자, 이번에는요, 굴로 만드는 요리 세 번째 뭐 할 건지 아세요? 굴국밥. 뜨끈하게 먹을 수 있는 굴국밥 해볼 건데요. 엄청 쉬워요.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방송 보고 당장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굴국밥에 들어가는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식은 밥, 그죠? 찬밥 미리 해놓은 밥 있으시면 되고요. 콩나물 있으시면 되고요. 요거 미역이에요. 미역, 건미역 불려서 쫑쫑쫑 썰어 놓으시면 되고요. 굴 무즙에 씻어놨고요. 두부 둥둥둥둥 썰어 놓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부추 송송 썰었고요. 새우젓 준비되어 있고요. 파도 송송 썰어놨고요. 여기 마늘하고 요거 청양고추예요. 매콤한 맛을 좀 내려고 청양고추 준비되어 있고요. 달걀 가운데 톡 올라가야 되니까 달걀 준비하시면 되고요. 육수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재료 준비 다 됐죠? 자, 요거는 뭐 10분 안에 금방 끝납니다. 자, 냄비에다가요. 제일 먼저 뭐 하시면 될 것 같아요? 육수를 끓이셔야 되겠죠. 그죠? 자, 냄비에다가 제가 육수를 올릴 건데요. 자, 굴국밥이에요. 그러면 육수를 얼마큼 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? 다들 얼마큼? 자, 국밥을 하실 때는요, 육수가 3컵이에요. 1인분이 3컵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셔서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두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육수를 3컵 넣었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에 오늘 간은 뭘로 할 거냐면 새우젓이에요. 새우젓이 시원하죠. 그죠? 요게 뭐 고춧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조금 타서 같이 쓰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새우젓을 먼저 넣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새우젓은 이렇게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탁 익어버리잖아요. 그래서 요 새우젓의 짠맛이 국물에 안 퍼져요. 그래서 새우젓은 육수를 넣자마자 바로 바로 넣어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새우젓 한 큰술 넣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새우젓 한 큰술 넣어줄 거고요. 제가 이제 약간의 매콤한 맛을 주려고 청양고추하고 마늘 먼저 넣었어요. 자, 청양고추 마늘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시원한 맛 내야 되니까 콩나물 또 넣어줄게요. 콩나물도 넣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미역도 넣어주시면 돼요. 미역도 넣어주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놓고 먼저 한 소끔 끓일게요. 요걸 먼저 한 소끔 끓인 다음에 나머지 재료를 넣어주시면 굴국밥은 완성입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끓었거든요. 바글바글 끓으면 나머지 재료를 다 넣으시기만 하면 돼요. 굴국밥은 정말 쉬워요. 그죠? 자, 두부 넣어줄게요. 두부 썰은 거 톡톡 썰었어요. 넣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파도 송송 썰었으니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 이제 우리의 오늘의 키포인트죠. 굴 넣어주세요.
굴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럼 뭘 넣어야 돼요? 밥. 그죠? 굴국밥이니까 밥 들어가야 되죠. 그죠? 밥. 요거 밥 가운데다가 이렇게 홈 파시고 밥 넣어주시면 돼요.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한 공기 들어가면 넉넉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밥까지 들어가면요, 굴국밥은 다 된 거예요. 자, 그러면 저희 다 아시죠? 굴국밥에 뭐 들어가야 돼요? 달걀. 그죠? 뭐 어떤 분은 달걀 노른자만 놓는다 했는데, 그럼 흰자 뭐 할 거야? 아깝잖아요. 그죠? 그냥 다 넣으세요. 요 가운데다가 달걀 넣어줄게요. 달걀 깨서 짜잔. 아우, 달걀 들어가니까 너무 예뻐요. 자, 달걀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. 요대로 폭폭폭 끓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서 고명으로다가 부추 좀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저희가 오늘 만든 굴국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굴로 만드는 요리 세 번째 굴국밥 완성됐어요. 굴국밥은요, 10분 그냥 다 돼요. 왜냐면 육수에다가 재료 넣는데 제일 먼저 넣은 게 뭔지 기억하시죠? 새우젓. 그죠? 새우젓을 넣어서 좀 간을 어느 정도 맞춰준 다음에 나머지 재료 넣고요. 폭폭폭 끓이시다가 찬밥 한 그릇 딱 넣고요. 나머지 재료 넣고 폭폭폭 끓이시면 돼요. 고명으로 마지막에 달걀 올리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뜨끈하게 뜨끈하게 굴국밥 끓이셔서 이렇게 해서 요거 한 그릇 딱 드셔보세요. 아우, 정말 몸이 살살살살살살 녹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굴국밥 꼭 만들어 보세요.